안녕하세요. 오늘은 허리를 유연하게 하고 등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등허리 스트레칭 시간입니다. 먼저 일단 엎드려 주시고 다리 모아서 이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약간만 들어 올려 주시, 주시면 됩니다. 이때 배의 힘으로만 올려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내려왔다가 이번엔 팔꿈치를 펴서 손바닥으로 상체의 무게를 지탱해 주세요. 고개는 정면 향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오시고 다음은 힙업 효과도 볼 수 있는 동작입니다. 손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주시고 숨 들이마시면서 슈퍼맨이 하늘을 날아가는 자세 생각하시면서 손발을 천천히 들어 올려주세요. 숨 내쉬면서 올릴 수 있을 정도로 끝까지 올려주세요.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내려오시고요. 한 번 더 반복할게요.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들이마시면서 슈퍼맨 자세. 네, 힘내세요. 하체 올리고 상체 올리고 아랫배로 숨 쉬어주시고 어깨는 힘 빼고 들이마시면서 내려오시고요. 잘하셨어요. 다음은 앉아서 무릎 꿇고 앉아서 일자 형태로 앉아주시고 한 손을 같은 쪽 발목을 잡아주시고 허리를 최대한 뒤로 젖혀서 반대쪽 팔은 자연스럽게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 무리 가지 않게 조심히 반대쪽도 발목 잡아주시고 허리 최대한 젖혀서 반대쪽 팔 자연스럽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시고요. 한 번 더 반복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때 발목보다 발바닥을 잡아주시면 옆구리가 더 이완됩니다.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올라오시고 마지막 발바닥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고하셨습니다. 처음에는 힘드실지도 모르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어, 점점 유연해지는 자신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딱 오 분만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알찬 스트레칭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